자, 이 판 정글 걸려서 그라가스 하고요. 저는 일단 그라가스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 육신을 지닌 상태로는 그라가스를 해본 적이 없어. 심지어 피씨롤에서도 이 육신을 지닌 상태로 해본 적 없고 와리에서도 처음이야. 일단은 루덴의 메아리가 좋아 보여서 이거 먼저 올릴게. 일단 한번 해볼게. 뭐, 뭘 해도 내가 제일 잘하긴 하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는 수도 있, 모를 수도 있는 일이 생기니까 제대로 할게. 이 판은 장난 안 치면서. 이거 바로 터트리면 안 될 것 같아. 그치? 시간 좀 끌은 다음에 터트려야 돼. 맞는, 맞는 것 같은데? 어, 이때쯤. 오케이. 어, 어떻게, 언제 터트릴지 알았어 이제. 사실 원래 알고는 있었어. 원래 알고는 있었고 지금, 그치? 오케이. 됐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됐다. 들어왔다. 아니야, 말파이트 잡자. 오케이, 나이스. 나 경험치 잘 받아간다. 됐고. 나이스. 바에게 챙겼고. 안녕. 내 거 못 먹을 줄 알아라. 일단 나간다. 정말 계속 싸우게? 계속 싸우게? 한번 들어와라. 여기까지. 일단 들어간다. 일단, 일단 빠지자.
음, 자, 일단 여기 그냥 지나가고.
Get some.
오케이. 한번 딜 좀 넣어줬어. Top 갱강이 나오긴 했다. 아, 근데 바위게 먼저 챙길게 우선은.
어? 제이스 뻗었네.
뻗었어. 라인 밀어줘야지 이러면.
Last call. Need some grog. Get some.
Nice. 됐어. Jungling 괜찮아 이거.
On my way.
일단 오렙도 찍었고 이제 곧 있으면은 이제 귀환하면 돼. 삼 대이 괜찮아. 좋아, 우리 팀 잘해주고 있어.
Rampage. Shut down.
저거 갱강 나왔지? 그럼 가자. 응. 가비. 오케이. 계단으로 귀환하자.
Yeah, yeah.
곧 있으면 object 나오고.
I'm on it. Ally slain.
Nice. 각 돌았어. 막았어. 아비. 근데 궁이 없어가지고 이거.
Ally slain.
안돼. 오, 나 죽을 뻔했네. 나 죽는다. 죽긴 죽는다. 근데 내가 안쪽으로 끌어들였어. 잡길 바래. Nice. 잡았다 말파이트. 역시 nice. 이러고 이제 정령 챙기면 되겠어.
Enemy killing spree.
그래서 정령 챙길게. 뭐 정글 어차피 정령 챙기면은 이거 내가 이기는 거야 정글. <clears throat>
The enemy team has slain the dragon. Your team has slain the Rift Herald.
오케이, 밀 수 있나? 이겼네. 밀었다 이거. Nice. First turret. 일로와. Nice.
Enemy slain.
Nice. 잘 잡았어. 오케이. 일단 나도 귀환하고. 드래곤은 뭐 저한테 갖다 해도 이득 봤어.
On my way.
오케이. 정글 차이, 천골드 차이.
Attack this champion. Bottom turret is under attack.
바로 라바돈 올리고.
On my way.
그거 포탑 내가 밀게.
Ally slain. Killing spree.
밀어버리자 이것도.
Shut down. Double kill. Rampage. Enemy slain. Shut down. Enemy slain.
오케이, 밀 수 있다 이거. 이러면 이겼다.
Enemy turret destroyed.
정글갭. 정글갭이다 이거 진짜. 정글갭 거의 이천 골드 갭. 오케이.
Engage.
뭐 오는데? 일단은 나이스. 와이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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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일로와, 내꺼. 까비. 아, 왜 직스가 맞아? 잠깐, 나 이거 죽은 것 같아. 안 죽나? 안 죽냐? 죽었네. 까비. 자, 나도 마나스타시스. 음. 마나스타시스 올리고 스타시스. 스타시스. 존야의 모래시계라더니만 번역을 완전히 족같이 해놔가지고 스타시스를 가지고 존야 이지랄 하고 자빠졌네. 가자. 에이, 드래곤 나왔어. 가자 이제. 좋아, 저 리신은 내 거야.
Middle turret is under attack.
어? 좋아. 나 minion만, 사실 minion 없애려고 던진 거였어.
Top turret is under attack. Ally slain.
빨리 이걸 라인 밀으려고. 됐어. 됐어. 저 리신 내 거 될 수도 있어.
Turret lost.
지금 아칼리 잘 죽어.
Ally slain.
예, 이거 드래곤 어떻게 되는 거야?
Middle turret is under attack.
나야 잠깐만. 오케이, 스타시스 쓰고.
Turret lost. Ally slain.
이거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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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겨야 되는데.
Middle turret is under attack. The enemy team has slain the dragon.
야, 이거 내가 죽었다. 죽었는데 이거?
Enemy killing spree.
아, 잠깐만.
Enemy killing spree. Turret lost.
이러면은 이거 근데 정글 정글 차이는 나는데 이거 내 잘못은 아니야.
Top turret is under attack. Turret lost.
I'm on it.
Enemy rampage.
일로와, 자연은.
Enemy unstoppable.
저 당하시던가요.
Ally slain.
일로와, 자야, 일로와. 아, 아, 까비. 컨트롤이 좀 이상하긴 했어.
Enemy is dominating. You have been slain.
컨트롤 좀 이상하긴 했어.
Aced. Middle turret is under attack. Turret lost.
아, 이러면 backdoor만 쳐, backdoor만 해야 되잖아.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Turret lost.
일로와.
The enemy team has slain Baron Nashor.
오케이, 잠깐만.
Ally slain.
까비. 피했고.
Yeah, yeah.
라인이나 막자. 이거 못 이겼어. 못 이겨, 이거. 이거 어떻게 이길 건데.
Get some.
이거 팀병신이라서 못 이긴다.
Enemy is godlike.
I'm on it.
오케이, 이거 보내줄게. 오케이, 못 쫓아와, 이제.
Enemy rampage.
Don't get pushy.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Bottom turret is under attack. Turret lost. Enemy is unstoppable. Nexus is under attack. Enemy is dominating.
<clears throat> 어쨌든 이거 bottom 잘해주다가 왜 이렇게 터졌냐? 어쨌든 이거 정글 빼고 다 졌네. 진짜야. 아칼리도 잭스한테 졌어 심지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올릴게요. 수고.